메이저리그에 올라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미국 야구에 도전해서 미국 야구는 어떻게 하나 좀 알고 싶은 그런 궁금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잘 풀릴 때도 있지만 이렇게 꼬일 때도 있어요. 근데 프로야구에서 최악의 성적이 나와요.
어머니 잘 지내세요?
아, 나야 그럼. 나 잘 지내지.
대기실.
예, 이천일 년까지는 딱 좋, 좋았네요.
근데 나머지도 그 나쁜 건 아니었었어요.
이천이 년 초에 이제 포스트 시즌에 신청을 하면서 예, 나름의 또 흑역사. 다른 선수들이 포스트 시즌 신청을 하면 항상 나온 스토리에 그 있어요.
제 나름대로는 미국의 꿈을 갖고 있었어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미국 오 대 스포츠를 좋아했었어요. 근데 미국 그 방송으로 해갖고 거기서도 많이 봤었고. 근데 저희가 이제 미국 전지훈련을 갔었어요. 세인트루이스에서 요청이 있어서. 근데 교환 선수로 몇 명씩 갔었어요.
네네.
시합을 뛰는 거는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뛰었어요.
네. 어, 네.
유택현, 박명환, 저 이렇게 뛰었었어요.
네.
근데 그때 토미 라루사 감독님한테 좀 얘기를 들었었어요.
네. 음.
키워보고 싶다. 근데 이게 루트가 없잖아요. 열심히 하고 있어. 이런 얘기를 듣, 듣고 나니까 또 실제로 메이저리그 선수한테 던져보니까 안 될 줄 알았는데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꿈을 가지고 있었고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메이저리그에 올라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미국 야구에 도전해서 미국 야구는 어떻게 하나 좀 알고 싶은 그런 궁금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네. 네.
당시에는 제가 모든 인터뷰에 대해서 너무 강하게 나간 게 아니었나. 좀 지금처럼 약간 좀 협상도 하고 <laughs> 이게 됐는데 너무 강했던 것 같아요.
네.
미국 최고의 에이전트에서 연락이 왔었어요.
네.
제프 무라드라는 분한테서, 예, 거기서 직접 연락이 왔어요.
아, 알죠. 네. 네, 네, 네.
이 사람이 나한테 왜 보내?
어, 어.
이거 뭐 사기 아니야?
사기 음.
그러면 회사 속에서나 뭔가 할 수 있는 거를 보내라.
네, 네, 네.
근데 한 달, 두 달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까먹고 있었어요.
네.
그러다가 이제 에이전트가 들어왔었어요.
음.
그래서 또 계약을 하게 됐고 또 진행을 하게 된 거예요. 우편물로 해서 온 거예요. 제프 무라드 쪽에서요. 삼 개월 만인가 왔을 거예요. 이게 뭐지? 그래서 막 뜯어봤더니 전부 영어예요.
네,
알 수가 없잖아요. 물어봤더니 계약서가 온 거예요. 어, 이걸 어떡하지? 여러 가지 착오가 많이 생겼었어요. 결과적으로는 뭐 잘 안 됐죠.
너무 아쉽게 그렇게 됐, 두 번이나 그렇게 됐잖아요.
네네.
그 이후에 그런 부분이 내 야구에 영향을 좀 미쳤어요.
아니라고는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정신적인 면에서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또 복잡해지고 게임에만 몰두해야 되는데.
이천삼 년에 드디어 네, 일월에 음, 트레이드가 됐습니다.
네.
기아로. 네, 손혁 전 예, 키움 감독이랑 김창희 선수 플러스 현금 팔억 원이었어요.
김창희. 근데 이제 지금도 솔직히 이제 생각하기는 좀 싫어요.
그래서 이제 김식 감독님도 저를 불렀었어요. 네. 바로 트레이드 되기 이, 삼 일 전에 저를 불렀었어요. 뭐 여러 이제 얘기를 나누다가 저도 그랬어요. 이제는 해외 진출보다는 두산 베어스에서 더 열심히 던지겠습니다. 다른 생각 안 하겠습니다. 라고 열심히 하자. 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며칠 안 돼서 아침에 갑자기 트레이드 전화가 온 거예요. 저한테요. 구단에서. 기아가 전지훈련 떠난다고 빨리 가려는 거예요. 어, 이게, 이게 무슨 소리지? 김식 감독님한테 전화도 공항을 가면서 전화했었어요. 차 안에서. 감독님 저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가게 됐습니다. 지금 공항 가고 있습니다. 라고 했더니 오 그래? 그래 가서 잘해라. 그 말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네. 살다 보면은 꼭 야구뿐만이 아니고 인생 사는 것도 잘 풀릴 때도 있지만 이렇게 꼬일 때도 있어요. 근데 잘 풀 때는 한없이 또 잘 풀리지만 꼬일 때는 이 매듭이 계속 꼬여요. 지금은 트레이드하면 그 선, 선수들이 쿨하게 가요. 그러니까 인사도 또 멋지게 인사하고 가는데 그때 당시에는 선수들이 되게 거부도 많이 하고 아 팀이 날 버리는구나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었거든요. 저도 가면서 여러 생각이 많았었어요. 내가 이렇게 진짜 열심히 했는데 내 해외, 해외 진출 이 년 때문에 구단한테 너무 힘들게 해서 나를 버리는 건가? 지나와서 보니까 그때가 에프에이고 진짜 잘해야 되는 시기인데 저의 모든 기록이 거기서 또 끝나는 해예요. 두산에서 늘, 늘 해왔던 게 있잖아요. 약간의 자유분방함. 팀마다의 그 캐릭터가 있는데 그 스타일에 거기에 정반대되는 데를 가다 보니까 뭐 선수들하고는 뭐 이강철 감독님 그리고 이종범 여러 분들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좋았는데 저를 이렇게 답답하게 하고 뭔가 올가매는 듯한 그런 게 솔직히 좀 있었었어요. 너무 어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유연하게 모든 걸 잘 대처하고 됐어야 되는데 뭐 방자함이죠 뭐.
네.
<laughs>
삼 년 오월 이십칠일 현대전 십 대 칠로 앞선 구 회 말에 등판해서 아웃카운트 하나 딱 못 잡고 그 십 대 칠이 십 대 십이로 <laughs> 됐죠.
아, 예, 예, 예.
최다 점수차 역전패 허용이라는 기록을 예, 세웠습니다.
네, 예, 예. 아이고. 왼쪽 햄스트링 부상을 조금 당했었어요. 근데 심하진 않았는데, 근데 그 전에 미리 감독님한테 얘기를 했었고, 트레이너한테 얘기를 하니까 이게 들어갔었겠죠. 어, 게임 전에 불러가지고 타구가 어디 가던 베이스 커버 안 가도 좀 늦어도 괜찮으니까 던질 수 있으면 던져라. 던지겠습니다 했어요. 그래서 근데 갑자기 어떻게 또 나갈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그때 아마 제 기억으로는 일루 땅볼 잡아서 게임 끝났어요. 근데 장성 선수가 알겠죠? 되게 쉬운 타구였는데 그렇게 돼서 주자가 나가기 시작했고 볼넷이 나갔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아마. 신정수 네. 타자가 몸쪽 높은 공이었는데 그게 그냥 앞에서 빡 맞아. 그게 홈런이 되면서 졌어요. 그러나서 그 다음날 감독한테 엄청 혼났죠.
그때 그 기아가 반게임 차로 일 위를 놓치게 됐다고.
네.
그래서 그때 별명이 생긴 거 아세요?
뭐 굉장히 안 좋은 거였는데.
진필패.
네, 맞아요. 그때는 임창용 선수보다도 더 좋은 별명들이 많았는데 많이 뭐 그때 이후로 뭐 그런 게 좀 많이 생겼죠.
별명 혹시 별로 신경은 안 쓰셨어요?
뭐 그런 거 신경 안 썼어요.
네.
제가 할 거 하면 되는 거고 생각했는데 그때 뭐 종범형도 마찬가지고 강, 이강철 감독님도 마찬가지고 그때 신경 쓰지 말고 내 할 거 하라고. 네. 후배들도 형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늘은 이렇게 인터뷰 처음으로 이렇게 말을 네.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laughs> 원래 제가 야구장 가면 말을 안 해요. 네. 기아에서는 감독님은 그게 싫었었나 봐요. 음. 근데 거기서 되게 밝게 하다 보니까 성적이 안 좋았어요. 제가 신중하고 제 스스로도 긴장을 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게임이 잘 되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그냥 그렇게 대, 제 캐릭터가 돼버린 거예요. 네. 필요한 말 외에는 거의 안 하고.
그 다음 이제 에프에이 사 년 사십억. 예, 당시 그 투수 에프에이 최고액을 기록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LG트윈스 유니폼을 입게 됐어요. 어, 뭐 에프에이 그 계약 관련돼서 좀 에피소드가 있, 있었을 것 같은데요.
에프에이 해서 솔직히 연락 오는 데가 없었어요. 일본 빼놓고 없었었어요. 저희 아버님이 몸이 좀 안 좋으셨었어요. 그래서 아마 그때 기사도 뭐 얼마 전 서울팀에 있겠다, 있고 싶다 뭐 이런 게 났었을 거예요. 네. 엘지에서 제일 연락이 왔고, 그때 엘지 단장님하고 만나면서 엘지 측 만나면서 한 세 번 정도 접촉을 한 것 같아요. 그 전날인가 그날인가 삼십억 소리 돌았어요.
네.
이렇게 이 정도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라고 그냥, 그냥 기사에 났으니까 그냥 그 얘기를 했는데 두 말도 안 하고 그냥 계약서를 내미시더라고요.
네, 네. 네.
너무 당황스러워갖고 한 번 더 네. 어떻게 야 네가 원하는 옵션은 차후에 하자.
네.
원하는 대로 해줄게 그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개, 엘지랑 계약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오 분도 안 돼서요. 구단 전화가 오는 거예요. 또 제일 처음에 이제 삼성이었고요. 얼마를 제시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더 줄 수 있는데 아깝다.
네.
그러면서 트윈스에서 더 많은 활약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한 발 늦었네요. 다 그렇게 끝났었어요.
네, 네. 네.
네.
두산에 있을 때는 이제 박철순 선수가 있었고 또 엘지에서는 정말 레전드의 이상훈 선수가 있고 그러면 배우는 것도 굉장히 많이 있었을 거고 근데 또 이상훈 선수가 에스케이 가자마자 좀 이따 이제 또 은퇴를 하는 상황이 됐으니
네네네. 그렇죠. 아유, 그럼요. 그러니까. 좀 진짜 엘지에 있으면서 내내 팬들한테는 되게 미안했어요. 못했을 때가 아니고 처음에 했을 때도 되게 마음에 음. 한쪽 부분에는 그런 게 굉장히 많았었어요.
선수 이상훈 때문에요?
네, 너무 미안했었어요. 굴러 들어오는 돌이 박혀있는 돌을 뺀다고 이제 아무도 저한테 얘기를 안 하는데 라카룸에 들어와도 그냥 제 느낌은 아무도 없는 라카룸에 저 혼자 들어오는 느낌? 좀 뭐 블론 세이브도 하고 뭐 이렇게 되니까 엘지 팬분들은 되게 강성분들이 팬식 거액을 들여서 왔는데 백 퍼센트 막아야 된다는 거죠. 또 감독님하고도 오해도 사고 이제 열심히 하면 되겠지라고 하는데 들리는 말이 이제 또 그러니까 너는 그런 거야. 보고도 어떻게 올라오는지 모르지만 감독님 말씀은 네가 열심히 안 한다는 걸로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망치고 싶은 거예요. 프로야구에서 최악의 성적이 나왔고 진필패가 더 커졌죠. <laughs>
재개 안 돼서 끝났는데 결국은 그 다음 해 오월 달 정도에 히어로즈 신고 선수 들어갔단 말이에요.
네.
그럼 그 사이에 운동을 계속.
선수랑 같이 했었죠.
아, 진짜.
아는 분과 지인하고 같이 연습을 준비를 하고 있는 가운데 기사가 한번 났었어요.
음.
그래서 성흔이한테 연락이 왔죠. 근데 성흔이도 그때 김경문 감독님하고 약간 불화설이 있어서 팀에 합류를 못하고 있는 상태였고, 그래서 같이 제 피칭 받아주고 저는 홍성흔 선수 배팅볼 던져주고 아침 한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연습했나 봐요.
음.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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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프로 이후에 소속팀 없이 시즌을 시작한 거는 처음이었을 거잖아요.
처음이죠. 네. 어, 저는 다른 게 아니고 이렇게 끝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뭐 십 승을 하겠다, 또 마무리 투수 뭐 몇 세이브를 하겠다가 아니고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마무리 투수로서 마무리를 잘해야 되는데 제 야구 인생에 그냥 끝나는 거잖아요. 이제 더 이상이 뭐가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끝내기 싫은 거고 진짜 내가 열심히 했다는 거를 팬들한테 이렇게 하고 동료들한테 후배든 선배든 누구한테고 악수 한번 어깨 한번 딱 그런 말 한마디 듣고 나오는 게 어떻게 보면 제 목표라고 하면은 목표?
사실 누구나 은퇴는 있지만 또 그런 모습의 은퇴는 생각하지 않았을 거라고요.
그리고 제가 은퇴식 경기를 가장 감동 있게 겪었던 게 박철순 선배님이에요. 엘지 트윈스의 경기에서 구십칠 년도에 은퇴식 경기라는데 딱 나오는데 My Way가 딱 나오면서 불 다 꺼졌잖아요. 전부 다 뭐 후레쉬로 뭐 이런 걸 다 하면서 촛불을 하면서 뒤에서 보는데 너무 감동적인 거예요. 야구 선수는 이 정도는 해야지. 전 하고 싶었어요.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했고. 아니, 그게 잘 안 됐어요. 근데 이, 그게 인생인 것 같아요.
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살면은 그런 게 없잖아요. 내지.
아, 오늘 저 특급 마무리 피처 또 오늘 인터뷰 하시는구나. 어머니 잘 지내세요?
아, 나야 그럼. 나야 잘 지내지.
애기 잘 크고?
그럼.
아, 저기 홍 코치님, 그 하치 이천일 년 한국 시리즈 우승할 때, 예, 두 분이 마지막에 세리머니 했던 장면이 지금도 회자가 되고 있는데, 예, 그때 떠올리면 어떤 생각이 나세요?
네. 네네. 그 마지막에 마해영 선배 삼진 잡을 때 슬라이더 사인 냈거든요.
맞아요.
완전 실투였어요. 완전 홈런 진짜 치라고 주는 볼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해영이 형이 이제 감이 안 좋으셨는지 이제 헛스윙을 해갖고 다행히도 예, 그러면서 이제 우승을 했는데 그 사인 내고 나서 정말로 엄청 떨렸지. 마지막 공에.
아, 네.
예. 그게 동점이 되느냐 홈런이면 또 역전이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필중이 형이 그 상황에서는 정말 기로 이겼던 것 같아.
네. <laughs>
그리고 또 필중이 형이 또 특징이 있어요. 마운드 딱 걸어 나올 때 엄지손가락을 항상 숨겨갖고 갖고 나와.
네.
손이 이제 촉촉해야 이 건조하면 미끄러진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또 그런 트레이드 마크도 있었고 필중이랑 진짜 같이 하면서 잊을 수 없는 또 배터리였죠.
같이 배재고에서 훈련했던 것도 기억나요?
네네네, 그럼요.
네.
또 필중이 형도 많이 위로가 됐죠. 옆에서 필중이 형이 많이 도와주고. 예.
근데 성흔이가 굉장히 기특한 게 그때 우승했을 때 마지막 삼진 잡았잖아요.
네.
그 마지막 공을 근데 성흔이는 그때 그 공을 삼진 잡자마자 뒷주머니에 넣고 저랑 끼워갖고 난 다음에 형, 그러더니 이게 마지막 공이야, 이 공이야 하고 딱 주더라고요.
세상에나.
음.
어.
저를 이렇게 챙겨주는 후배예요.
근데 뭐 나는 필중이 형이 최고였지.
<laughs>
아, 필중이 너무 잘해주고 정말로 많은 조언도 해주고 해줬죠.
성흔이가 예능을 많이 나가니까 아, 제가 챙겨준 게 별로 없어요.
그렇다고 그냥 좀 해.
제가, 제가 굉장히 안 좋은 게 그래서 이런 거예요.
좀 해. 좀.
<laughs>
아, 필중이 형, 뭐 정말로 이렇게 오래간만에 통화해서 너무 좋고 우리 한국 프로야구를 위해서 어, 많이 힘써주고 많은 후배들 육성했으면 좋겠고 나 역시도 공부 열심히 해서 많은 한국 프로야구에 좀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 이천일 년도 우승 그 장면은 내 인생에 있어서 잊을 수 없는 장면이니까 하여튼 그거 꼭 기억해주고 우리 영원히 함께 한국 프로야구를 위해서 열심히 공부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고맙다. 선수 하면서 성흔이한테 그게 크게 많이 도움이 못 됐고 오히려 내가 성흔이한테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지금은 이제 미국에서 코치 생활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외롭고 힘들겠지만 어, 아시아에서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위치까지 올라갔으면 좋겠고 그 넓고 가장 방대하고 우리가 갈, 갈 수도 없었던 그런 메이저리그 선수들을 좀 많이 만들어주고 우리나라의 뭐라 그럴까 프로야구에 빛이 됐으면 좋겠어. 항상 응원할게.
예, 형님 고맙습니다. 인터뷰 잘해주십시오.
네.
홍성흔 코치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어, 프로에서 지도자 생활하고 싶어하는 마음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아카데미 하고 있지만 저희 집에 가, 가는 길에 항상 잠실 야구장이 옆에 있어요. 꼭 지나쳐 가야 돼요. 잠실 마운드에 한번 걸어가 보고 싶어요. 글쎄요, 마운드에서 다시 한번 절로 걸어 올라가면 느낌이 어떨까, 기분이 어떨까. 기회가 되면, 저도 기회가 되면은 후배들 한번 다시 한번 지도해주고 싶은 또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근데 제가 분명히 약점 저도 알고 있어요. 게임을 운영하는 면에서는 아직까지 많이 배워야 돼요. 이거는 선수들한테 뭔가를 또 해줄 수 있는 열정이 뭐 식지 않았다. 꼭 프로야구 선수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후배들한테 뭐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느 위치가 되면은 지도자로서 한번 다시 길을 걸어보고 싶은 생각은 항상 가지고 있어요. 네. 이렇게 인터뷰를 오래간만에 하는, 그리고 마지막 멘트를 하려니 <laughs> 어떻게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제가 선수, 제가 잘했을 때는 당연하겠지만 못했을 때도 항상 힘을 주고 저한테 응원해주면서 어, 저 열렬하게 환호해줬던 모든 팬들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행복하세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들 걱정이 많고 힘드신 시기예요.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네, 힘내시고요. 자신감 있으면 되고요. 자신감 있게 쭉쭉 뻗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행복하시고 행복한 나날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저 야구장에서 항상 제 이름 불러줬던 모든 팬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영미의 셀픽쇼 꼭 하트를 날려주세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기본이고 꼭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십시오.